첫 번째 경기 수원FC 대 김천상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수원FC는 김은중 감독 체제에서 아직까지 시즌 첫 승을 거두지 못한 상태다. 싸박은 중원에서 볼 운반과 빌드업의 중심축 역할을 맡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후방 마이너스 중원 마이너스 전방 간 간격이 벌어지고 전개 템포가 단조롭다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다. 루앙과 안데르손은 개인 기량은 존재하나 팀 전술과의 유기적 연계에서는 이질감을 보이는 상황이다. 무엇보다 수비 조직력에서 지속적인 불안정함을 노출하고 있으며 공격 전개도 크로스 위주의 단조로운 패턴에 그치는 등 다양성이 부족한 상태다. 김천은 시즌 초반부터 조직력이 뛰어난 전개력과 압박 전술로 강팀 상대로도 꾸준히 승점을 획득하고 있는 팀이다. 유강현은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과 결정력, 활동량에서 매우 뛰어난 스트라이커이며 이동경은 국가대표 출신 미드필더답게 탈압박과 전진 패스, 공간 활용에서 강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 김승섭은 좌우 측면 모두 소화 가능한 유틸리티 윙어로 경기 전개의 폭을 더해주는 역할을 한다. 정정용 감독은 선수단 장악력과 맞춤형 전술 조율 능력에서 매우 뛰어난 지도자로 세트피스 조직도 수비라인 통제력, 전방 압박 타이밍까지 모두 정교하게 운영되는 구조를 확립하고 있다. 김천은 경기력 안정도와 체력적 우위, 공격 템포 조율까지 모두 갖춘 전술 완성도 높은 팀이다. 수원FC는 김은중 감독 체제에서 아직 실질적인 전술 확립이 되지 않은 상태로 측면과 중앙 모두에서 약점을 노출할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이다. 조직력이 완성된 김천이 경기 전개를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경기 김포FC 대 충남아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김포는 3백을 중심으로 미드필더 수적 우위를 활용해 템포 조절을 시도하는 팀이다. 루이스는 공격 전개 중심에서 속도와 전진성을 겸비한 자원이며 조성주는 연계 중심의 움직임과 문전 앞 세컨볼 반응이 뛰어난 공격수다. 다우지마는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으로 전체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다만 수비 전환 시 측면 커버가 느리고 포백 전술에 대한 수비 대응력이 떨어지는 약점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다. 특히 강한 압박에 흔들리는 빌드업 라인은 원정팀의 기회를 내주는 구조로 연결되곤 한다. 충남아산은 포백 기반의 유기적인 수비 조직과 간결한 전개를 중심으로 운영되는 팀이다. 아담은 포스트 플레이에 능하고 제공권 장악력이 뛰어난 중심 공격수이며 미사키는 역습 상황에서 방향 전환과 침투 타이밍이 탁월한 이선 자원이다. 그리고 특히 주목할 인물은 정마호다. 제2의 기성용으로 평가받고 있는 정마호는 중원에서 탈압박, 전방 전개, 좌우 전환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전술 중심축이다. 그의 존재는 아산의 전개 밸런스를 안정시키고 상대 압박을 무력화하는 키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다. 포메이션 상성상 김포의 3백을 상대로 이선 압박과 측면 침투가 더욱 효과적일 수 있는 전개 구조를 보유하고 있다. 김포는 포지션 수적 우위를 갖췄지만 공간 커버에 실패하는 전술적 불균형이 반복되고 있으며 충남아산은 정마호를 중심으로 안정적인 중원 운영과 강한 압박 대응 능력을 보여주는 팀이다. 이번 경기는 포메이션 상성과 중원 조직력에서 앞서는 충남아산의 흐름이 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 매치업이다. 세 번째 경기 화성FC 대 전남드래곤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화성FC는 4-3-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공격적인 전개를 지향하는 팀이다.
도미닉은 직선적인 돌파 능력과 공간 침투에 강점이 있는 윙어이며 이승재와 알뚫은 미드필더 지역에서 탈압박 및 롱패스 전환을 통해 전방을 연결하는 자원이다. 하지만 수비 전환 시 간격 조율 실패가 잦고 포백 수비 라인의 커버 능력이 불안정한 모습을 반복하고 있다. 무엇보다도 초보 감독 차두리 체제 아래에서 전술 일관성과 상황 대응력이 미숙하다는 평가가 계속되고 있으며 선수 개개인의 활동량은 충분하지만 경기 내 전개 완성도에서 실수 빈도가 높은 편이다. 전남은 500을 기반으로 한 안정적인 수비와 효율적인 전방 전개를 겸비한 팀이다. 김도윤은 미드필더에서 빌드업과 수비 조율을 모두 아우르는 핵심 자원이며 레안드로는 빠른 발과 돌파 능력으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타입이다. 알베르티는 경기 조율과 볼 소유에 능한 전방 포스트형 자원으로 전술적 중심에 위치한다. 무엇보다도 김현석 감독은 중하위권 팀들을 상대로 전개 타이밍과 수비 전환에서 압도적인 운영 능력을 보여주는 전술가다. 상대의 약점을 파악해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에서 초보 지도자와는 분명한 격차가 존재한다. 화성은 경기 내내 강한 의지를 보이지만 수비 조직력과 전술 대응력에서 반복적으로 약점을 노출하고 있다. 전남은 김현석 감독 체제에서 안정적인 운영과 후반 승부에 강한 특성을 지닌 팀으로 이번 경기는 감독 역량과 전술 유연성에서 차이를 보이며 전남 드래곤즈가 유리한 흐름을 만들어갈 매치업이다. 네 번째 경기 FC서울 대 대전시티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서울은 김기동 감독 체제에서 리그 최고 수준의 수비 안정감과 실리 전술 전개를 선보이고 있다. 김주성과 야잔을 중심으로 구축된 포백 라인은 제공권 위치 선정, 커버 능력에서 안정적이며 측면 풀백의 커버와 볼 배급 속도 또한 우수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정승원은 볼 배급과 이선 압박 조율에 능한 선수로서 전환 타이밍을 조율하는 핵심 자원이며 린가드와 루카스는 기민한 역습 전환 속도를 갖춘 공격 자원들로 수비 이후 전방 침투에서 파괴력을 더해주는 존재들이다. 홈구장 서울월드컵 경기장 특유의 응원 분위기와 넓은 그라운드 활용도 역시 서울에게 유리한 환경이다. 대전은 리그 1위를 달리는 전력임에도 불구하고 전북전에서 드러난 수비 마이너스 역습 대응 미비가 가장 큰 불안 요소로 지적되고 있다. 전북의 포획 감독은 선수비 후 역습 전술로 대전의 전방 압박과 빌드업을 효과적으로 무력화했으며 결국 대전은 중원에서 볼점유를 이어가지 못하고 역습 상황에서의 수비 전환 타이밍도 뒤처지는 등 전체적인 경기력 흐름에서 말려드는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다. 주민규와 김현욱의 공격 조합은 위력적이지만 수비 마이너스 공격 간격 조율과 중원 지원이 부재할 경우 단절되는 흐름이 자주 발생한다. 게다가 김승대, 마사 등 핵심 자원의 부상 이탈로 전력 깊이도 떨어진 상태다. 서울은 확고한 수비 조직과 빠른 전개를 갖춘 실리 전술 완성형 팀으로 대전이 약점을 노출했던 전북전 흐름과 상당히 유사한 구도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다. 전력과 기세는 대전이 앞서 있지만 경기 스타일상 서울에게 유리한 흐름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 매치업이다. 다섯 번째 경기 포항스틸러스 대 FC 안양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포항은 기본적인 빌드업 흐름과 중원 점유 능력이 우수한 팀이다. 이호재는 포스트 플레이와 수비 라인 뒤 공간 침투에 능한 전방 자원이며 주닝요와 홍윤상은 빠른 측면 전개를 통해 찬스를 창출하는 이선 자원이다. 다만 완델손의 부상으로 인해 세트피스와 좌측 돌파의 위력이 다소 감소된 상태다. 무엇보다 센터백 라인의 제공권 대응 능력이 떨어지는 편으로 장신 공격수를 상대로 실점 위험성이 늘 존재한다. 특히 전민관과 한현서가 순간 판단과 포지셔닝에서 기복을 보이며 이전 경기들에서도 공중볼 마크 실패로 인해 결정적인 실점을 허용한 바 있다. 안양은 장신 외국인 공격수 무따를 중심으로 한 제공권 기반 전개를 활용하는 팀이다. 무따는 리그 최정상급 헤더 능력을 가진 자원으로 하이볼을 기준으로 한 볼 연결해서 전술 중심을 담당한다.
마테우스와 야고는 볼 운반과 전방 압박에서 강점이 있는 윙어로 빠른 역습 시 공간 활용 능력이 좋은 편이다. 하지만 원정 경기, 특히 포항 스틸야드 같은 특유의 응원 분위기와 압박 환경에서 다소 위축된 경기력을 보이는 성향이 존재하며 골 결정력의 기복도 경기 흐름을 예측하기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다. 이 경기는 포항의 전개 우세와 홈 분위기, 안양의 묻다 중심 제공권 압박이 서로를 상쇄시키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남기며 서로 1골씩 주고받는 균형 있는 경기 양상 속 무승부 결과가 유력한 시나리오다. 여섯 번째 경기 부천FC 대 수원 삼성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부천은 이영민 감독 체제 아래 오랜 시간 동안 3-4-3 포메이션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조직력을 다져온 팀이다. 공민현은 위협적인 위치 선정과 문전에서의 집중력을 바탕으로 한 결정력 있는 스트라이커며 갈레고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탈압박에 능한 전개형 미드필더다. 그리고 가장 주목해야 할 자원은 바산이다. 그는 과거 수원 삼성에서 적응하지 못해 방출된 외국인 선수였으며 이번 경기에서 자신을 외면한 팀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고 있는 상황이다. 전체적으로 부천은 미드필더와 수비 간 간격이 촘촘하며 포지션 이해도와 수비 전환 속도가 뛰어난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 특히 측면 압박과 빠른 역습 전개에 강한 전술적 일관성을 보여주는 팀이다. 수원은 직전 경기에서 대량 득점에 성공하며 우만동 수원 월드컵 경기장 빅버드를 찾은 수원 팬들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파율리뉴와 브루노 실바는 빠른 측면 돌파와 템포 전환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일류첸코는 박스 안에서 높은 제공권과 마무리 능력을 보유한 중심 스트라이커다. 다만 그 상대가 수비 조직이 무너진 상태였던 경남FC였으며 초보 지도자 이을용 감독 체제에서 전술 완성도가 부족한 약팀이었다는 점은 감안할 필요가 있다. 이번에 맞붙게 될 부천은 단단한 3백 수비와 상대 약점을 잘 파악하는 이영민 감독의 실전 대응력이 돋보이는 팀이며 수원 입장에서는 오히려 빠른 압박과 미드필더 전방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부천은 오랜 기간 구축된 전술 체계와 안정된 수비력을 바탕으로 강팀 상대로도 실속 있는 운영이 가능한 팀이다. 수원은 직전 대승으로 반등 분위기지만 실질적인 전술 구조 안정성은 여전히 미완성 단계다. 이번 경기는 복수심에 불타는 바사니와 전술적 완성도가 높은 부천이 더 주도적으로 흐름을 잡을 수 있는 매치업이다.